What you want, what you need. Let it take all you get, my love, cause you know it don't come for free. Every little thing you want, every little thing you need. Keep it all for yourself, my love, cause it really don't matter to me.
안녕하세요, 조하님들, 도하입니다. 요즘은 여름에도 에어컨을 시원하게 틀어놔서 실내 활동이 많은 요즘은 입고 벗기 편한 여름 재킷이 꼭 필요하죠. 여름 아우터도 스타일이 다양해서 어떤 아우터를 입느냐에 따라서 룩이 달라지기 때문에 오늘은 다양한 여름 아우터 준비해보았습니다. 일전에도 소개해드렸던 브랜드죠. 모우터의 여름 시즌 아우터들이 정말 다양하게 출시되어 있어서 모우터 제품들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벤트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제품은 반팔 소매의 crop 재킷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의 미니멀한 디자인의 제품인데요. 오트 아이보리 컬러랍니다. 자세히 보시면 두 가지 컬러의 원서가 은은하게 믹스된 원단이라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데요. 화이트와 내추럴 베이지 컬러의 조합으로 daily하게 착용하기 좋답니다. 반 더블 스타일로 전체적으로 사이즈는 여유가 있고 통기성이 좋고 안감이 없어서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답니다. 어깨에 가하지 않은 얇은 패드가 내장이 되어 있어서 어깨 라인도 깔끔하게 잡아주면서 툭 떨어지는 핏이에요. 세미 crop 길이로 이렇게 wide한 팬츠와 매칭했을 때 더욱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답니다. closing해서 입으면 neck 부분도 적당히 파여서 단품으로 입어도 좋은데요. 저는 스트라이프 sleeveless top을 입어줘 이너에 포인트를 주었어요. 캐주얼한 스타일로 연출해도 좋답니다. 블랙 슈즈를 신어서 이너와 컬러를 매칭해서 포인트를 주었어요. 데님을 매칭을 하면 편안한 daily look으로도 연출이 가능하죠. 두 번째 역시 반팔 소매의 crop 재킷인데요. 앞서 보여드린 제품의 other 컬러입니다. Wood brown 컬러로 아이보리 컬러보다는 tone down되어 단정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무드를 연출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데님 스커트와 함께 매칭을 했는데요. 단정하면서도 캐주얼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죠. 니트 top으로 이너를 입어주었는데요. semi square 네크라인에 어깨 끈이 포인트인데요. 여유 있는 핏으로 길이도 너무 길지 않아서 layered해서 착용하기 좋답니다. 버터 옐로우 컬러가 은은하게 매칭이 되죠.
Yeah, oh my, oh my, I ain't never seen someone look so fly. Pretty skin tone that caught my eye. You were having.
세 번째는 버터 베이지 컬러의 bomber 재킷입니다. 코튼 혼방 소재로 어디에나 가볍게 걸치기 좋은 아우터인데요. 지퍼를 카라 끝까지 올려서 하이넥으로 착용할 수도 있고 two-way 지퍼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답니다. 블랙 컬러의 sleeveless 원피스를 매칭했는데요. 이렇게 sleeveless 원피스를 입어주고 재킷을 살짝 걸쳐주면 basic하면서도 단정한 스타일링이 된답니다. 이 sleeveless 원피스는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거 알고 계시죠? A라인으로 떨어지는 실루엣으로 하체도 커버해주면서 허리 라인도 잘록하게 잡아주는데요.
스퀘어 넥라인으로 단품으로 입어도 부담스럽지 않고 뒤쪽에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뜨지 않는 디테일이 마음에 들었어요. 허리선 아래로 잔잔한 셔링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feminine한 분위기를 연출해준답니다. 여기에 어깨와 네크라인에 셔링이 들어가 있는 볼륨감을 주는 블라우스와 함께 layered해서 입어주어도 좋아요. 이렇게만 입어주어도 좋지만 여기에 재킷을 살짝 걸쳐주어도 좋답니다. 네 번째도 bomber 자켓입니다. 버터 옐로우 컬러로 화사하게 연출이 가능한데요. 어디에나 가볍게 걸치기 좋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제품보다는 얇은 소재의 제품이에요. drawstring이 있어서 쉐입 조절도 가능하답니다. 오프 화이트 컬러의 sleeveless 원피스를 함께 입어주었는데요. 깨끗한 오프 화이트 컬러가 한결 화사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죠. 스커트 안쪽에 안감이 있어서 비침 없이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답니다. 스커트 옆쪽에 포켓이 있어서 실용적인데요. 원피스에 포켓이 없으면 은근히 불편하잖아요. 여기에 슈즈를 운동화를 신어서 너무 여성스럽지 않은 스타일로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버터 베이지 컬러의 other 컬러인 bomber 자켓입니다. 어두운 컬러의 재킷이 필요하죠. 컬러만 달라도 다른 스타일로 연출이 가능한데요. pale blue 컬러의 half sleeveless 니트 top을 입어주고 화이트 롱 스커트를 매칭을 해주었어요. 이너 컬러를 밝게 입어주고 아우터를 어둡게 입어주면 명도 차이가 명확해서 오히려 화사한 스타일링이 된답니다. 여유 있는 핏의 세미 crop 기장으로 어떤 하의와 매칭을 해도 잘 어울리는데요. 소매에 퍼프 디테일로 어깨를 봉긋하게 잡아주는 풀오버 니트인데요. 이 디자인은 어깨가 좁으신 분들께 너무 좋은 디자인이죠. 샌드 아이보리 컬러의 롱 스커트는 A라인으로 적당히 퍼지는 스타일로 하체를 커버해주는 디자인이랍니다. 벨트 고리가 있어서 벨트를 해서 허리선에 포인트를 줄 수도 있는데요. 같은 소재의 벨트가 달려 있어서 포인트가 된답니다. 슈즈는 밝은 컬러를 신어주어도 좋지만 아우터에 맞춰서 어두운 컬러를 신어주고 블랙 가방으로 포인트를 주었답니다. 여섯 번째는 스트라이프 bomber 재킷이에요. 앞서 보여드린 제품보다는 얇은 소재의 재킷인데요. 안감이 없어서 한여름까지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랍니다. two-way 지퍼를 사용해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데요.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는 아이템이랍니다. 아이보리 컬러 베이스에 화사한 블루 스트라이프가 시원하고 경쾌한 무드를 연출해주고 캐주얼하면서도 세련된 무드의 스타일링이 가능하답니다. 스트라이프 half sleeveless 풀오버 니트와 네이비 컬러의 플레어 롱 스커트를 매칭을 해주었는데요. 어깨에 셔링이 들어가 있어 어깨 라인을 봉긋하게 잡아주고 허리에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잘록하게 잡아주는 풀오버 니트랍니다. 스트라이프 패턴이 크게 들어가 시원해 보이는 패턴이죠. 잔잔한 스트라이프와 와이드한 스트라이프의 조합이 세련된 스타일링이 되었어요.
Baby, from the struggle.
마지막 일곱 번째 제품은 half sleeveless 블레이저 재킷입니다. 오트 베이지 컬러로 부드럽고 차분한 분위기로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을 해주는데요. 단추 구멍이 사선으로 뚫려 있어서 유니크한 포인트를 주었는데요. 단추 간격이 짧아서 하체를 길어 보이게 해준답니다. 베이직하고 미니멀한 실루엣에 전체 장식 스티치로 캐주얼한 무드가 느껴지는데요. 그래서 어떤 하의와 매칭을 하느냐에 따라서 캐주얼하게도 연출할 수 있고 feminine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도 있답니다. 브이넥에 블랙 니트탑을 입어주고 화이트 스커트를 매칭해서 여성스러운 분위기로 스타일링을 하였는데요. 팬츠를 입어주면 시크하면서도 클래식한 비즈니스 캐주얼이 되고 데님을 매칭을 하면 편안한 daily look으로도 연출이 가능하죠. 같은 재킷이지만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답니다.
They say time is money and your time it get costly.
여러분 어떠셨어요? 여름 아우터도 스타일이 굉장히 다양하죠? 얇은 소재의 긴팔 소매도 좋지만 반팔 소매 재킷은 야외 활동을 할 때에도 좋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을 거예요. 또 캐주얼한 스타일의 재킷도 포멀한 아이템과 매칭을 해주면 출근 룩으로도 손색이 없답니다. 여러분은 어떤 스타일의 재킷 마음에 드셨나요? 하나만 잘 선택을 해도 어떻게 매칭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룩으로 연출이 가능하니 그런 부분 꼭 참고해주세요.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아우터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벤트 있으니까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꼭 확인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저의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공유 그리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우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우리 다시 만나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